어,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부활절 메시지. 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좀 잠깐이라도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어, 오늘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안식 후 첫날이죠. 저녁에 제자들에게 오셔서 부활절 날에 주님이 말씀하신 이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삼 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다음에 무슨 말부터 할까? 얼마나 주님이 마음속에 곱씹고 곱씹었을까요? 그들 만나면 내가 제일 먼저 중요한 이것을 말해야지. 주님이 마음속에 새기고 새겼던 이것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꼭 하신 당, 하고 싶은 당부요. 동시에 여러분, 이것은 그 제자들에게만 하신 부탁과 당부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의 부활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 주님의 제자들에게 모두에게 주시고 싶은 주님의 당부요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말씀 나누면서 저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꼭 하고 싶었던 이 메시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들려주시고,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또 동일하게 여러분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 주님의 제자들에게 예, 하신 첫 번째로 부활하셔서 주님 제자들을 공동체에 나타나셔서 예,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평안할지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 보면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이 그들에게 꼭 하고 싶었던 말씀, 또 그들에게 선포하시고 싶은 말씀, 그들이 꼭 이루어져야 될 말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근데 여러분, 이 평강과 정반대의 단어가 오늘 십구 절에 있어요. 무슨 단어죠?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의 모습은 사실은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다면 두려워하지 않았겠죠.
주님 다시 살아날 거야. 우리 주님 돌아가셨지만 살아났을 거야 하고 그들은요 담대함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 그들 예수님이 살아날 거라는 믿음을 갖지 못했어요. 아니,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세 번 이상 말을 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장로들이 예수가 다시 살아난다고 그 입으로 말했기 때문에 그 시체를 훔쳐가면 의혹이 더 커지니까 그 시체를 무덤문을 군사를 동원해서 지켜서 막아야 된다고 신앙 없는 사람들도 말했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수없이 들은 거예요. 그렇게 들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잡히셨는데 우리도 잡히는 거 아닌가? 예수님 우리를 위해 도와주시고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보호자가 없으니 우리는 이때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마음 속에서 여러분 제자들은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나의 미래를 두려워하고 여러분 정말로 자신의 목숨이 두렵고 예수님이 안 계시다고 하는, 죽으셨다는 실패와 좌절과 절망에 빠져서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평안할지어다. 예, 왜 평안할지어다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여러분 또한 예수님은요 죄와 사망과 지옥이라는 이 문제를 십자가로 허무시고 다시 한번 그 피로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화평케 하시고 이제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가깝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사 이제는 자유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다 일처리를 하신 다음에 나타나셔서 이제는 평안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여러분 걱정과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세상이 더 좋아지고 더 기술 문명이 발전했지만 더 두려움과 불안과 우울증과 염려는 더 가중되고 있는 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난다면 뭐라고 하실까요? 내가 살아났단다. 내가 다시 살아나셨단다. 너희의 죄와 사망의 영원한 문제를 다 십자가로 부활로 해결하셨단다 하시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전하기 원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옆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부활의 주님이 당신에게 하고 싶은 첫마디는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삶에 여전히 문제가 있고 삶에 여러 가지 여러분 염려하고 근심할 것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문제, 영원한 문제, 내 영원한 죽은 다음에 미래를 해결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영원한 생명과 천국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 때문에 내, 내가 믿고 따르는 그 예수님 때문에 평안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그런 말을 합니다. 예, 오늘 로또가 됐어. 우와, 오십억이야. 대박. 근데 집에 가다가 저녁에 에, 로또 복권은 고주머니에 넣었는데 지갑은 잃어버린 거야. 로또 복권은 있어. 지갑을 잃어버렸다 갖고 한, 한 이십만 원 잃어버렸어. 그럼 물어봅시다. 윤춘열 장로님, 시흥 북지점 <laughs> 우리 지점장으로서 장로님 같으면 그러면은 아유 오늘 재수 안 붙었다고, 오늘 막 기분 나빠 슬퍼하겠어요. 그래도 기쁘겠어요? 기쁘죠? 왜? 복권 로또 때문에. 그 큰 기쁨이 작은 슬픔을 무너뜨리지 못한다고요. 우리는요, 로또보다 큰 영생을 얻었고 부활하신 주님의 죽으심의 희생으로 구원함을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입은 그 축복, 영원한 문제를 해결받은 우리는 그 축복과 그 기쁨 때문에 삶의 작은 슬픔과 염려와 근심을 능히 이기고 예수님 안에 평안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은요, 어떤 일을 마치고 어떤 시험을 통과하고 뭔가를 해서 성공한 다음에 아우 편안하다, 아이고 이제 한숨 쉴 수 있겠다, 이런 평안인데 그 평안은 일시적인 거예요. 그거는 영원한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그 평안은 다시 무너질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주신 죄와 사망의 문제를 십자가로 해결하시고 부활로 주신 이 놀라운 평안은 여러분 영원한 평안이요, 참된 평안이요. 여러분 우리 이 참된 주님이 주신 이 평안 안에서 우리는 평안할지어다 하신 이 선포가 두려움 속에, 절망 속에, 염려 속에, 근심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다시 주님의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믿음의 메시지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제자들이요, 이 말씀을 듣고도 말이기 때문에 평안을 못 누렸습니다. 우리 이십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절이요. 이십 절 시작. 예, 부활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면서 평안할지어다 하는데 저게 영이 아닌가, 귀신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여전히 근심하다가 옆구리를 보이고 손을 만져보더니 오! 영은 살과 뼈가 없는데 예수님이 계시네? 아, 이게 진짜 부활이라는 거구나. 할렐루야.
그냥 영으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으로 그냥 인사하나 보다 하고 평안을 못 가졌는데 부활하신 육체를 만져보더니 오, 정말 살아나신 거네? 라는 것을 느끼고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부활의 믿음을 가지면서 그들은 기뻐하게 되고 평안을 갖게 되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부활의 주님을 확신하는 부활의 믿음을 못 가지면 여전히 말씀을 들어도 이 부활절 메시지가 내게 감동이 안 되고 평안이 안 될 거예요. 그러나 오늘 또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시면, 여러분들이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되면 오늘 여러분 그 평안할지어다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내 인생 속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요, 부활의 주님을 못자국을 만지지는 않을지라도 성령으로 만나시고, 또 여러분 또 병고침과 하나님의 응답으로 만나시고, 또 우리 마음속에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함을 통해 부활의 믿음을 가지셔서 오늘 그 부활의 주님이 내게 이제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너의 문제를 해결했다 라고 하시는 그 평안할지어다의 목소리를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주님께 모든 것 다 맡겨버리고 평안할 수 있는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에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예, 여러분 예수님이 없으니까 예수님 계실 때는 문제가 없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예, 부활의 주님이 야, 나 다시 살아났어, 다시 왔어, 너희에게 다시 왔어, 이제는 평안하라 여러분 하셨던 이 메시지처럼, 여러분 예수님이 내 삶 속에 함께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은 불안해하고 염려할 수 있고 보호자가 없는 사람이지만, 오늘 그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지금 내 인생에 찾아오시고 부활의 주님이 함께한다는 믿음을 갖는 자들은 여러분 평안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 승천하셔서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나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시고 계십니다. 영으로 우리에게 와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주님이 찾아와서 이야기해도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처럼 눈이 어두워지면 예수신 줄 모르고 대화하면서도 모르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만 오늘 그 예수님을 느끼고 만나고 아는 자들에게는 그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는 보호자가 있다, 내가 기도할 때, 문제를 만날 때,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실 전능하신 주님이 계시다. 이 믿음을 갖는 자들에게는요, 예수님의 이 부활의 메시지는 진짜 내가 다시 한번 야, 주님이 계시구나라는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부활의 믿음을 안 갖고 주님의 부활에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주가 되시고 나의 구원과 소망과 여러분 능력이 되신다는 것을 내가 믿지 못한다면 나는 여전히 불안해하고 내 인생, 험한 인생 어떻게 살아가지? 염려와 근심 속에 살겠지만 그 능력의 주님, 그 여러분 전능하신 주님이 오늘 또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그 주님이 내 인생 속에 함께 하시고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 주님임을 믿는다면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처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난 소망 걱정 의심 전혀 없네. 예, 여러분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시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이런 평안을 예, 누리셔야 되겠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예, 주님께서는 이렇게 예, 두 번째 메시지를 주셔서 이십일 절 한번 예, 읽겠는데요. 자, 우리 함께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두 번째 주님의 부활절 메시지는요, 그 예, 부활절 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셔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 주님이 우리를 보낸다는 거예요. 어디로 보낸다는 거죠? 세상에 보낸다는 거예요. 이전까지 세상은요 두려움의 곳이에요. 내가 너희를 보낸 것이 양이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도다. 정말 여러분 그렇게 두려움 존재인데 이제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가 있기 때문에 너희를 지킬 이제 내가 있기 때문에 담대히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낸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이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는 것은 여러분 이런 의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전도할지니라. 예, 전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훈련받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실 주님의 때가 도래했다는 겁니다. 부활은 이미 성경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다시 사신다는 그 약속에 대한 성취입니다. 근데 이제 그 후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그 다음에 예언 성취는 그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 받는 놀라운 회개의 복음이 증거될 거라는 거예요. 이 복음이 증거될 때 누가 이 복음의 증거에 놀라운 축복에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냐? 먼저 예수를 믿은 사람, 이 제자들. 더 나아가서 지금 예수를 믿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활의 주님이 세상에 여러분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회개의 복음을 증거하는 부활의 복음의 증인으로 보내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내가 나도 아버지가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했어요. 오늘 이것은 우리를 세상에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보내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장 바로 보내는 건 아니죠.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고 그 권능을 받음을 통해서 이제 예, 여러분 주님이 너희를 보낼 때가 되었다. 이제 주님은 이 보낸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내가 너희를 보낼 것이다. 이제 너희는 나의 말을 가지고 나를 증거하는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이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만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내가 너희를 세상에 예수의 증인으로 보내노라. 너희들을 정말 예수의 복음을 증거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삼노라. 여러분, 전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명령으로 우리도 동일하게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다른 사람에게는 이것을 맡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아무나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거듭난 성도들에게 주님은 이걸 보낸다는 거예요. 그 바꿔 말하면, 역으로 말하면 주님의 보냄을 받는 자는 구원받은 자라는 거예요. 주님의 보냄을 받는 자는 이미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했다는 것이에요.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인사합시다. 당신은 예수님의 보냄받은 전도자요 부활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이 제자들만 보낸 게 아니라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주를 믿고 따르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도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제 그 복음을 증거하라고 저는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보내시는 여러분 이 모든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보냄받고 있다는 증거는, 이 보냄받은 이 사명을 받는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내가 구원받고 거듭났구나. 오늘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도 또 전도하라고 하시는 이 주님의 명령을 우리도 여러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야, 너희들 내가 예수 내가 부활해서 너희들이 이제 복 받아서 물질의 복을 받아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들에게 최고로 귀중한 사명, 최고로 귀중한 지위, 최고로 귀중한 기업인, 여러분 이 전도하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이 귀중한 것을 너희들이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축복을 받으라고 여러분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신 거예요. 오늘 이 보냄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든 과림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전도를 명하셨어요. 오늘 부활절인데, 예, 사실 저는 어, 이 달걀을 삶아서 주는 걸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원래 이 달걀을 갖고 부활절을 증거하는 건데 여러분 다 쪄갖고 죽여서 주잖아요. <laughs> 이게 부활의 의미가 없죠. 사실 부활절 달걀은 내가 이렇게 전도할 때 써요. 뭐냐면 달걀도 유정란이 있고 무정란이 있잖아요. 유정란은 품으면 부활되고 유, 무정란은 품으면 부활 안 되잖아요. 근데 또 유정란을 또 여러분 줄 수는 없잖아요. 닭도 아닌데 <laughs> 품으라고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이게 삶아서 드시라고 주지만 그 의미는 유정란이 부활되듯이 부활의 씨를 가져서 당신도 다시 오실 주님 앞에 부활되라고 하는 의미로 달걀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새생명 전도 축제를 앞두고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오셔서 제자들에게 두 번째 하신 내가 너희를 보내겠다고 하는 이 명령, 이 말씀 우리도 또 받아서 여러분 이 새생명 전도 축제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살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돼서 전도할지니라. 여러분이 말씀하신 그 명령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축복으로 이루어져서 예수님의 소원이 여러분 성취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아멘. 부활절 주님이 세 번째로 하시고 싶었던 말씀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과 권세를 받으라. 자, 제가 이렇게 짬뽕 해가지고 이렇게 핵심을 뽑았는데요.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하기 전까지 삼 일을 기다리면서 얼마나 길까요? 삼 일이. 그 만나면 제자들이 꼭 이 말을 해야지. 첫째, 둘째, 셋째, 막 주님이 무슨 말을 할지 리허설을 마음속에 하시면서 이 말을 꼭 전해서 이 말이 선포해서 저들 속에 이 말이 이루어지게 하고, 그래야지, 그래야지. 주님이 여러분 만나면 하고 싶었던 말씀을 갖고 있다가 여러분 드디어 부활하신 날 저녁에 제자들이 나타나서 평안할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낸다, 보내노라 하면서 전도할지니라고 하셨고, 그리고 여러분 성령을 받으라. 아주 중요한 엑기스 세 개를 이렇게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그 당시 제자들만 받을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루어져야 될, 주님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네가 꼭 이, 이 세 가지를 이루어야 된다. 예수님 때문에, 그 부활하신 임마누엘의 주님 때문에 평안하고, 그 주님, 주님이 너희를 하나님이 쓰시는, 예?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쓰임 받을 때 귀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주님께서 쓰실 만한, 예? 능력을 줘서 쓰실 만한 전도에 주님의 보냄받는 아름다운 수준 높은 퀄리티 높은 성도가 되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라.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권세를 받아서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지고 누구의 죄든 묶으면 묶어지고, 이런 놀라운 권세는 사실 예수님에게만 있는 권세요. 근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에게 이 권세를 받았는데 그 죄를 사하고 푸는 권세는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에게 부활하신 다음에 나타나더니 성령을 받으라고 하시더니 성령을 받은 다음에 우리에게 죄, 무슨 죄든지 예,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여러분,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어, 죄악을 묶고 푸는 것엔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가 성령을 힘을 불 때 우리에게도 예수님처럼 죄를 사하고 풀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세를 주시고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베드로가 가서 막 전했더니요, 그들이 변화되기를 원해서 막 전했고 예수가 그리스도 전했더니 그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 그들 속에 묶였던 죄가 떠나가고 그들이 회개하면서 어찌할꼬 어찌할꼬, 여러분 놀랍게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죄와 이혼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사도들이요 때로는요 가서 복음의 말씀을 선포한 다음에 회개 시간도 없는 그런 순간에 막 그들이 믿고 말씀을 영접하는 걸 보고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고, 성령은요 회개한 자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설교하는데 고넬료가 성, 말씀 듣는 중에 성령이 임해버려요. 왜? 고넬, 벌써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설교할 때 그 자세를 보면서 그가 죄에서 자유하기를 원하는 믿음을 갖고 선포하니까 설교 듣는 중에 성령이 임하고, 어떤 사람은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절대로 성령은 회개하여 죄사함을 얻은 사람에게 임하는 건데, 이런 특권이 주님의 성령을 받은 사도들에게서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성령을 받지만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여러분 권능을 받으면 여러분 이런 놀라운 죄를 여러분 풀 수 있는, 죄를 내가 사할 때 사해지고, 내가 예수님은 아니지만 여러분 누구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게 될 수 있을 만큼 이 죄에 대한 놀라운 권세를 우리 예수 믿는 제자들에게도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니 우리 과림교회 성도들은 이런 은혜를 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뭐 교황이기 때문에 하면 된다 이게 아니라, 따라합시다. 성령의 능력과 권세를 받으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은혜를 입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제자들이 다 이 권세 받아서 그들이 갈 때마다 죄가 묶였던 것에 풀려지고 정말 하나님의 용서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해서 그 성령을 통해서 그 힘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너희들이 정말 영접하고 예수 믿으려고 작정하는 사람들에게 기도하고 할 때마다, 그들에게 전도할 때마다 저들이 죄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용서가 일어나고 약속하신 성령의 인침이 일어나는 역사가 임하길 원한다고 주님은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세 가지를 예수님의 부활절 날, 부활절 설교입니다. 부활절 메시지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다 아시죠? 첫째, 시작. 평안할지어다. 그냥 평안도 없는데 평안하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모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너의 모든 걸 내가 다 해결했으니 이제는 평안하라 하신 평안할지어다가 우리도 모두 그 믿음 가지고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두 번째 뭐라고 했죠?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바꿔 말하면 전도하는 사람이 되라. 예, 오늘 여러분 주님의 보냄받은, 주님께 쓰임받을 때가 가장 아름답고 가장 능력 있고 가장 귀하고, 여러분 그런 거예요. 오늘 주님께 쓰임받는 전도자가 돼서 부활의 증인되는 축복의 주인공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 뭐라고 했죠? 뭐를 받으라? 더 크게 뭐를 받으라? 우리 옆 사람 좌우로 이렇게 안수하며 인사했어요. 우리 성령을 다 받읍시다. 이번에 한 번 더 성령만 받지 말고 능력과 권세를 받읍시다. 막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그 능력으로 저 불신자들의 강팍한 마음에 죄가 묶여있는 그들에게 막 기도하고 그렇게 되기 원해 전도했더니 주님이 그 죄를 푸는 권세를 주셔갖고 그들이 갑자기 막 회개하고 할렐루야 막 이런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 너무 감사한 거죠. 스데반이 그렇게 할 때 사울이 돌을 쳐 죽였지만 그 죄가 묶인 것이 풀리지 않은 것 같았지만 결국에 스데반의 순교의 그 복음 증거의 힘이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변화시키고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고 죄에서 회개하게 하고 놀라운 구원의 사람으로, 전도의 사람으로 확 바꾸는 하나님의 전도의 열매가 사도 바울로 나타난 줄 믿으시기 아멘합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볼 때 야, 정말 우리도 이런 권세를 힘입어야겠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오늘 주님이 부활절날 이 제자들에게 꼭 하고 싶고 너희가 꼭 이거 이루어지길 원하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 갖고 삼 일 동안 이거 하고 싶어서 낙원에서 주님이 얼마나 애가 탔을까. 그러나 만나자마자 그 말을 말합니다. 말하고 말하고 말해서 꼭 이것이 너희 안에 이루어져라 하셨던 이 약속과 선포가 오늘 이들에게만 주신 부활절 선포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축복의 선포요. 오늘 그래서 우리 모두 평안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복음 증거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고 상급의 사람이 되고 더 나아가서 성령의 능력과 권세를 받아서 힘있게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를 증거하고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예수님의 축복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주님의 여러분 성품을, 능력을 닮아가는 예수님의 모든 축복의 권능의 성도들로 오늘 세워지는, 또 그렇게 세워지겠다 작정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